정리하고자 합니다. 오늘 레갑 자손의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레갑 자손은 그 조상들의 그 명령을 지키기 위하여서 수많은 그런 노력들과 또한 끊임없는 그런 말씀에 대한 그 몸부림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. 그러면서 그 반면에 이제 예레미야는 레갑 족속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, 또 믿음의 선조들이 계속하여 말하였던 그 모든 부분들을 지켜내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을 통하여서 레갑 자손들이 그 조상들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그 몸부림과 애씀이 있었던 것처럼 바로 너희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한 그런 철저한 몸부림이 그들 가운데 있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그 레갑 족속들은 그 조상의 명령을 끊임없이 약 이백오십 년 동안 지속하면서 지켜내는 데 있어서 그들은 절제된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하여서 세상의 것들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지키기 위한 그 몸부림을 통하여 세상의 것들을 또 절제할 수 있는 그 것뿐만 아니라 그들은 세상의 것들에 대해 초월적인 삶을 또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. 집도 짓지 않고 포도원도 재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. 누구나 물질에 대한 그 풍요로움과 평안함 속에 살아가기 원하였지만 그들은 그것이 아니라 물질의 평안과 평안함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들을 초월하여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와 능력을 더 사모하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. 즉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는 그 삶을 살아갔다는 것이죠. 뿐만 아니라 그들은 끝까지 약 이백오십 년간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또한 장막에 거하는 삶을 살아갔다는 겁니다. 무엇이죠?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더 나은 본향, 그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이 땅에서의 삶을 믿음으로 잘 견뎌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순종하는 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서 절제될 것은 절제되어야 되고 또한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추구할 것은 추구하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사모하는 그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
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. 근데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계속 어떻게 해요? 더 누리고 이 땅에서의 삶에서 더 풍족하게 살아가길 원한다는 거죠. 근데 그것도 좋지만 더 나은 본향이 있지 않습니까? 하나님이 계신 그 곳, 그곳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달려 나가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래서 뭐라고요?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며 지키고자 하는 그 처절한 몸부림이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습니다. 당신의 섬김이, 당신의 순종이, 당신의 헌신이, 충성과 이 모든 것들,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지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들, 그 말씀을 끝까지 지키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그 몸부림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심을 믿습니다. 함께 우리 찬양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주님이 기억하시면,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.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찬 모습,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주님이 기억하십니다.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니 불타는 사랑으로 가득 찬 모습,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. 한 번 더 고백합니다. 주님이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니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찬 모습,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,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천국에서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천국에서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 우리 말씀 생각하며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레갑 자손들이 그 조상들의 명령을 지키기 위하여 약 이백오십 년간 몸부림치며 그들이 행했던 것이 있었지요. 정결한 삶, 절제된 삶, 세상 것들에 대한 초월적인 그 삶, 또한 장막에 거하는 삶 살아갔다는 것이죠. 이 시간 우리와 함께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순종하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그것 통하여 주님 절제할 것은 절제하게 하시고 세상의 것들을 초월하게 하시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믿음의 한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.